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12월 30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2020년도가 이제 드디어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오늘과 내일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올 한 해를 끝까지 잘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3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43편은 바로 앞에 있는 42편과 원래는 하나의 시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증거로서 42편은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표제어가 있는 반면에 43편은 아무런 표제어가 없고요. 또 그보다 더 결정적인 것은 시편 42편 5절과 11절 그리고 43편 5절에서 거의 똑같은 말씀이 계속 반복된다는 사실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는 오늘 본문 5절 말씀이 바로 앞 42편에서는 거의 똑같이 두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총 세 번에 걸쳐 반복되는 이 구절에서 엿볼 수 있듯이 당시 시편 기자는 뭔가 낙심이 되고 불안해할 만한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43편에서는 그가 주위 사람들에게, 즉 경건하지 않은 자들, 간사하고 불의한 자들, 원수들에게 비방과 억압을 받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이죠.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더 나아가 그는 하나님께도, 심지어 하나님께도 버림을 받은 것 같다고 그렇게 자신의 힘들고 답답한 마음을 솔직하게 토로합니다. 2절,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리고 그 정확한 이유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는 일과 찬양하는 일을 마음껏 하지 못하는 그런 참 안타까운 상황에도 시편 기자가 지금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3절과 4절 말씀 보면요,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드리는 일을 다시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끊임없는 공격과 억울한 비방을 당하고 하나님께는 마치 버림받은 듯한 느낌이 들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릴 수 있는 길까지 다 막혀버린다면 아무리 믿음이 좋은 성도라도 당연히 낙심하고 불안해할 수밖에 없겠지요. 오늘 우리도 어쩌면 이 시편 기자와 상당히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 개신교인들을 바라보는 이 세상 사람들의 시선은 특별히 한국 사회에서는 훨씬 더 심각한데요. 너무나도 차갑고 냉소적입니다. 물론 그동안 우리 교회들과 목회자들과 또 성도들이 분명히 잘못한 일들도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그런 잘못들을 정당하게 비판하며 회개와 자성을 촉구하는 것을 넘어 공공연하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모독하고 또 예수님을 조롱하기까지 하는 이 세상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있으면 정말로 마음이 아픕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적으로도 주위 사람들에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심지어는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까지 손가락질을 당하고 말도 안 되는 비방을 받는 그와 같은 일을 우리가 종종 겪을 때가 있습니다. 너무 억울하다고 그런 공격과 비방으로부터 속히 나를 좀 건져달라고 아무리 울부짖으며 간절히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마치 침묵하고 계신 것처럼 멀리 떨어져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마음껏 예배드리지 못하고 큰 소리로 찬양하지 못하는 그런 답답함과 안타까움에 대해서는 지금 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우리 모두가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참 생생하게 그렇게 경험하고 있죠. 그 밖에도 우리의 육신의 질병과 경제적인 궁핍과 사업의 어려움과 신분상의 문제와 가정의 불화와 무기력한 신앙생활 등 수많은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만들고 또 불안에 떨게 만듭니다. 그렇게 마음이 크게 낙심되고 불안이 마치 쓰나미와 같이 밀려올 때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편 기자는 괜찮아 괜찮아, 모든 게 다 괜찮아질 거야, 그렇게 스스로를 세뇌시키고 안심시키는 일종의 자기 암시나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위 말하는 긍정의 힘이나 낙관주의를 그가 믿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시편 기자는 자기 자신에게 복음을 선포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영혼을 일깨우고 있는 것이에요. 주위 사람들을 바라보고 현재 상황을 생각하면 당연히 낙심되고 불안에 떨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런 모든 것에서 눈을 높이 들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소망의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고 자신의 영혼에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하나님께 마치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고 나를 원수의 억압에서 속히 건져 주시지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며 나의 피난처와 요새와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다른 어느 누군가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현재 처해 있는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지금 내 마음과 내 마음의 감정과 기분 상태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자신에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기 마음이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낙심과 불안에 늪에 빠져 완전히 절망하거나 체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눈을 높이 들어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고 하나님을 오히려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타나 그를 도우실 것을 그는 분명히 확신했습니다. 그 후로 그의 상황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아무리 나쁜 상황과 악한 사람도 그를 완전히 낙심시키거나 불안에 떨게 만들거나 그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떠나도록 만들 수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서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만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각자가 우리 자신에게 매일같이 계속해서 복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머리로 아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오래전에 한번 믿은 것으로 복음의 역할이 다 끝난 것도 아닙니다. 시편 기자가 시편 42편과 43편 이 짧은 두 시편에서 똑같은 말을 세 번이나 반복했던 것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자주자주 우리 자신에게 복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뾰족한 말에 상처를 받을 때마다 너 같은 게 무슨 크리스찬이냐고, 너 같은 게 무슨 목사고 장로냐고 그렇게 마귀가 조롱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마다, 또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답답하고 참 마음이 힘들 때마다 우리는 또다시 우리 자신에게 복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이미 가장 분명하게 나타나셨고 우리를 가장 완전하게 도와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을 주셨고 우리를 향한 영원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 오늘 아침 다시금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는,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가 있든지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겠노라 그렇게 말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 2020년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낙심되고 불안에 떨만한 일들이 너무나 많았던 이 한 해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지켜주시고 오늘까지 저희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처해 있는 상황과 또 저희 주변에 있는 환경들을 바라보면 도저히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기 힘든 상황이지만, 또 하나님께서 때로는 침묵하시는 것 같고 저희들을 더 이상 사랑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 저희들의 마음이 낙심되고 또 힘들 때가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그 모든 상황과 환경에도 불구하고 또 저희들의 마음의 감정과 기분에도 저희들이 참 좌우되지 않고 다시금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아침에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 자신에게 다시 한번 복음을 선포하며 하나님께 참 우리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확증해 주셨고 우리를 이미 가장 분명하게 확실하게 도와주신 하나님의 그 도우심이 우리에게 나타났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감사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맞이할 2021년도를 또 하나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내년도의 삶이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찬송하고 기뻐하는 그 삶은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내일 밤 11시 30분에 우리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이제 한 주간 동안 하게 되는데요. 우리 올 한 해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잘 마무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엎드려 더욱 기도하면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고요. 내일 아침에 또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